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어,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에서, 어, 판교 테크노밸리를 도식화한 건데, 어, 여기 보시면은 뭐 에스케이, 삼성중공업, 포스코 등 한화 이런 대기업 들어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넥슨, 어, 엔씨소프트 이런 게임 회사, 카카오, 어, 안랩 이런 아이티 기업들이 좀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이, 이 기업들이 전체를 다 표시한 게 아니고, 어, 다음 화면에서 보시면, 음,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어, 입주기업이 천육백사십이 개, 어, 제일 판교, 판교 테크노밸리에는 천이백칠십칠 개, 제이 판교 테크노밸리는 삼백육십오 개가 이제, 어, 있는데, 이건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더 늘어났겠죠. 어, 삼 테크노밸리가 완성이 되면은 십오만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어, 지금 기업의, 어, 입주기업 업종별로 보면 아이티 업체가 천팔십이 개로 압도적으로 많고, 어, 바이오 기업 비티 이백삼십삼 개, 그 다음에 문화 컨텐츠 기술 씨티가, 어, 백육십일 개, 어, 기타 뭐 나노 기술이라든지 이런 업, 어, 다른 업종들이 백사십삼 개, 어, 그리고, 어, 판교 테크노밸리가, 어, 일 년 벌어들이는 전체 매출이, 어, 작년 기준이니까 백이십 조, 지금 백사십 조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어, 팔십 조가, 어, 부산시 전체 매출이거든요. 일 년 전체 매출이 부산광역시 전, 전체 매출인데 그거를 압도적으로 이겨버렸어요. 어, 테크노밸리 하나가, 어, 엄청난 그 경제적 효과를 유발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 판교 테크노밸리를 얘기를 하냐면, 어, 판교 테크노밸리가 이렇게 커지고 일자리가 많아지는데, 어, 주거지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동판교는 이미 그 꽉 차서, 어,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어, 분당 신도시도 이미 꽉 차 있고, 그리고 서판교, 여기가 서판교인데요. 어, 지도를 보시면 서판교는, 어, 고급 전원주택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정말, 어, 몇십억, 몇백억 자산가들이, 어, 지금 사는 곳이 이제 서판교 지역인데, 어, 그래서 대장동을 개발할 수밖에 없다. 대장동이 임야가 좀 낮은 임야들이었기 때문에, 어, 대장동 개발을 한 것인데요. 이거는, 어, 정치적인 이슈는 빼고, 어, 부동산학적으로 그 설명을 드리면, 어, 대장지구는, 어, 판교 테크노밸리 배후 도시입니다. 그래서 앞에 판교 테크노밸리를 제가 말씀드린 건데, 판교 테크노밸리가 계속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 주거지가 부족하고, 어, 딴 데서 출퇴근하는 사람들은 불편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육천 세대를 졌는데, 그 앞으로 이제 사판교, 오판교까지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대장동이 이제 여기 빨간 선 테두리가 대장동이거든요. 이 반대편 쪽에서도 어, 그 주거지가 형성이 돼야지. 왜냐면 이쪽 서군동에는 서군동 자연휴양림하고 어, 그 다음에 어, 개발제한구역을 풀어가지고 사판교를 집어넣는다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인구가 몰리는 지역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강남과의 접근성도 빠르고, 지금 서판교 터널을 이렇게 뚫, 뚫어가지고 어, 대장동에서 서판교까지 가는 데는 오 분, 그 다음에 판교를까지 가는 데는 한 십 분, 차 안 막히면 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대장지구를 남판교라고 부르는 겁니다. 서분당 아이씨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이씨를 하나 뺄 때는 어, 그 한 사만, 사만에서 오만 정도 경제적 유발 효과를 보고 이제 만드는 거거든요. 그 대장동 산 육십삼 다시 일 번지, 어, 요 땅이 지금 용서고속도로 바로 옆에 있는 이 땅이 대장동으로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땅이 모 국회의원이 어, 그 한 칠백 평 남편 명의로 한 칠백 평 지분으로 갖고 있는 땅이 어, 대장동 산 육십삼 다시 일 번지입니다. 어, 저희 땅은 어, 그 이 국회의원이 산 땅 바로 옆이거든요. 이 길게 보면 어, 철탑이 있습니다. 철탑. 어, 철탑이 지나가요. 철탑이. 여기도 철탑, 여기도 철탑. 철탑이 지나가는데 왜 여기도 땅을 샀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 철, 철탑도 뭐 이제 대장동도 이제 준공승인 떨어지면서 이제 그 철탑을 지중화 해달라고 요구를 해서 지중화 들어갈 거고요. 만약에 여기가 도시가 생긴다고 한다면 어, 분명히 어, 지중화를 해서 어, 그 밑으로 이제 그 지중화하는 작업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는 아파트 부지, 어, 아파트가, 아파트가 들어갈 만한 부지이기 때문에 어, 그만큼 투자 가치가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대장동에는 상업시설이 지금 타워시 부족한데, 어, 용서겨울 옆, 옆, 옆으로 빈 땅들이 있잖아요. 저쪽으로 상가들을, 이쪽으로 어, 뭐 이제 의, 병원이라든지 약국, 음식점 이런, 이런 상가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상가를 이용하는 것들이 어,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이용을 하기 때문에 어, 머지 않아서 어, 이쪽이 어, 개발을 할 것이다. 실제로 이제 어, 매수 의향서도 이제 들어온 적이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어, 업체, 업체한테 들어온 건데, 어, 저희가 판매를 안 했고요. 어, 왜냐면 저희는 음, 개인들한테 판매를 해서 그분들이 수익을 더 얻을 수 있는 그런, 그런 걸 원하기 때문에 어, 전체 땅을 다 판, 팔라고 해도 어, 팔질 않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부동산이 가격이 오르는 조건이 어, 교통, 그 다음에 대규모 택지 개발, 그런 그 양질의 일자리, 어, 또 이제 플러스 되는 게 있는데 관광, 어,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공항 항만이 있는가. 지금 어, 대장동은 어, 그 교통이 좋아지고 있고요. 어, 지금 어, 경부고속도로로, 경부고속도로, 수서분당고속도로, 대왕판교로, 동막로를 따라서 그 다음에 용서고속도로, 지하철 삼 호선까지 들어오면 정말 어, 여기로는 어디로도 갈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대규모 택지 개발, 일기 신도시 분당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분당이 아파트 가격이 비싼 거 아시겠죠? 왜냐면 강남과의 접근성입니다. 신분당선만 타더라도 지금, 어, 저도 이제 가끔 이용을 하는데, 어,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어, 강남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또 들어올 GTX-A나, 어, 그리고 지하철 삼 호선 치면, 어, 강남과의 접근성이 더 좋아지겠죠. 어, 이렇게, 어, 교통이 좋아지고, 어, 대규모 택지 개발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양질 일자리를 판교 테크노밸리가 만들어냈습니다. 어, 판교 테크노밸리가, 어, 성공한 것은, 어, 대규모 뭐 혜택을 줘서, 어, 부지를 이제 줘서 이제 어떤 각종 혜택을 주, 주어서 이제, 어, 강남에 있는 큰 기업들, 아이티 기업들이 내려온 건데, 어, 지금 사테크노, 오테크노, 테크노밸리의 성과를 봤기 때문에, 어, 팔십 조라는 그 부산시 전체 매출을 뛰어넘어서, 어, 지금 두 배에 육박하는, 어, 백사십 조까지 지금 만들어낸다고 하니까, 어, 앞으로는 그런 업체들이 더 많이 생겨날 것이고, 책상 자리 몇 개만 있으면, 어, 한 업체가 굴러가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필요 불가결, 불가결하게, 어, 대, 대규모 택지 개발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앞에 그런 이유입니다. 인구는 늘어나는데, 어, 집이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딴 타 지역으로 뺏긴다고 한다면, 그래서 용인시도 고기동 쪽에 이제 아파트를 짓는 거고, 어, 그래서 서로 이제 지자체에서는 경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음, 모 국회의원이 딴, 어, 토지를 매입한 옆에 필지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 어, 그, 좀 여기서 적은 평수만 가져가도, 어, 대장동은, 어, 많은 투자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걸, 어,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